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이천부터 구까지 네 자리 자연수를 전송하는데 네 자릿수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짝수이면 영, 홀수이면 어, 일을 끝에 덧붙인다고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천이십육은 합하면 짝수이기 때문에 영을 덧붙였고 어, 이천백이는 어, 다 더하면 오가 돼서 홀수가 되기 때문에 뒤에 일을 붙였다. 그러면 값이 전송하기 위해서 끝에 일을 덧붙인 다섯 자리 중에서 일을 덧붙인 다섯 자리 중에서는 그러면 짝수, 합이 짝수가 되는 수라는 말이고, 그 중에서 어, 세 자리의 수가 각각 어, 모두 다른 경우, 그래서 이렇게 짝수 중에서 다섯 자리 수 중에서 앞에 네 자리의 합은 짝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세 자리, 가운데 세 자리의 어, 숫자가 모두 달라야 됩니다. 그러면 조건은 우선 이 앞에 네 자리 수는 짝수가 돼야 되는데 이가 이미 짝수이기 때문에 가운데 세 자리의 합이 짝수가 되면 되겠다. 한마디로 짝수가 되게 하는 세 수의 합이 짝수가 되게 하는 수들 중에서 각각 다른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 경우의 수를. 그러면 첫 번째, 가운데 세 자리 수가 모두 짝수인 경우 가능하다. 자, 이렇게 모두 짝수인 경우는 전체 짝수가 어, 영에서 구까지 다섯 개가 있는데 다섯 개 짝수 중에서 어, 세 개를 선택하는데 어, 배열하는 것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permutation으로 풀면 되겠다. 그러면 오, 사, 삼 해서 육십까지가 나온다. 두 번째, 어, 홀수 두 개랑 어, 홀수 두 개랑 짝수 두 개를 선택하더라도 짝수가 됩니다. 홀수가 다섯 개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다섯 개의 홀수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고 짝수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 세 개의 수가 선택됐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배열을 해야 된다. 배열하는 게 삼 팩토리얼. 그러면 십 곱하기 오 곱하기 그 다음에 육이 돼서 어, 삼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를 다 더해버리면 답은 삼백육십삼 번이 되겠다.